봉영이 가자. 저 밑에 운동장에 가자.
가만히 있어라. 야, 좀 가만히 있어. 이거 뺏기 줄까, 이거. 헤헤, 참. 됐어.
알았어, 알았어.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보리도 이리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 알았다. 보리 이리 와, 이리 와. 보리 이리 와. 뺏기야. 저 가지. 운동장에 가지. 가자. 가자. 운동장에 가자. 이리 와라. 운동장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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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옳지. 호순이 조금 있다, 조금 있다가. 호순이 조금 있다. 이리 와, 이리 와. 글로 가면 안 돼. 니 운동장에서 놀아야지. 넓은 운동장 놔둬 놔놓고 그런데 댕기면 안 돼. 밥도 먹고. 야들이 밤에는 이리 와라. 풍령 이리 와. 옳지. 들어오너라. 옳지. 아이고 잘한다. 가 있어라. 호수 데리고 올게. 호수 데리고 올게. 호수 데리고 올게. 호수도 같이 놀아야지. 밤에는 집 앞에서 자고 낮에는 아침에 이제 야안에 연어놓으면 하루 종일 야안에서 자고 그래요. 어서 이와 그래 있노? <laughs> 어서야. <laughs> 이리 왔느라. 뛰어가자. 가자, 가자. 일로 오너라. 그거 가면 안 돼. 일로 오너라, 일로 오너라. 이리 와라. 이 안에서 놀아야지. 요 넓은 운동장 놔둬 놔놓고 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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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오너라. 야, 들어와. 옳지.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사료도 줄게.
아이고, 살판 났다. 해탈이 좀 기다리라. 야들 밥 주고 저에 같이 가자. 이? 해탈이, 야들 밥 주고 니는 내가 저 위에 산밤은 갔다 오자. 이리 와라. 밥 먹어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가자. 배고프면 저 안에 내가 밥 먹고 목마르면 물 먹고 뭐 만구천지 뭐 너가 뭐 걱정할 게 뭐 있노? 그렇지. 그거 먹고 오너라. 됐다. 할배하고 엄마하고는 저 위에 그거 갈 거야. 산보 갈 거야. 비료도 뿌리고 이건 여기서 놀마 되고. 해탈이 오너라. 해탈이 나오너라. 그렇지. 너건 거기서 놀고, 너건 거기서 놀고. 놀아라. 엄마하고는 저 위에 포행 갔다가 올게. 너건 서이 거기서 놀아. 알았지? 가자, 해탈. 해탈이가 뭐 엄청 좋아졌어요. 뭐 쿠싱 증후군이 처음처럼 치료가 안 되고 뭐 한생 약 먹어야 된다 그랬는데 지금 뭐 약을 다 끊었어요. 부작용 때문에. 이쪽 약 뭐 쿠싱의 약을 먹으면 뭐 그쪽은 좀 좋아질지 몰라도 또 다른 쪽에 또 부작용이 생기고, 또 뭐 피부병이나 이쪽에 약을 먹이면 또 그쪽에 구신 그쪽에 또 부작용 생기고 해가지고 다 끊어버리고 지금 온물을 해가지고 옷다개가 계속 먹이고부터 배도 다 빠지고 야도 기력도 회복하고 지금 뭐 엄청 좋아졌어요. 나중에 이제 한 20일 있다가 정밀검사 종합적으로 한번 받아보면 알겠지만, 내가 생각할 때는 뭐 상당히 지금 좋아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은 내하고 계속 같이 지내요. 그건 뭐 하루 종일 방에 있을 때는, 내가 방에 있을 때는 주로 방에 계속 같이 있고, 새벽에 공부도 좀 하고, 낮에는 어디 내가 일하러 가고 뭐 밭에 일할 땐 또 내 옆에서 계속 있어요. 그냥 내 지키고. 그래서 야가 마음적으로도 상당히 지금 안정이 되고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구독자님이 많이 걱정을 해주셨는데 덕분인가 봐요. 해탈아, 해탈아, 인도 좋지? 오늘은 고추 심을 밭에 1차적으로 두엄을 다 뿌리고 한번 갈았는데, 이제 미끄럼 오늘 맞아 뿌리고 나가 한 번 더 갈아가. 보통 뭐 일찍 고추 심는 사람들은 지금 심기도 하는데, 좀 일찍 심어 놓으면 가끔 가다가 혹시 서리 한번 올 때가 있어요. 너서리. 그러면 힘들어요. 서리 한번 맞아보면 이 아들이 뭐 완전 된서리, 참 된서리는 아니어도 살짝 서리라도 한번 맞으면 발육에 엄청난 지장이 와요. 그래서 나는 항상 한 5월 1일에서 5월 5일 그 중간에 심어요. 그때 되면 날씨가 따뜻해가 절대 뭐 냉매 맞을 일이 없어요. 아, 이 오르막이라 가지고 올라갈 때는 항상 숨이 찹니다. 여기가 상당히 급경사예요. 아주. 두름이 이런 거는 지금 새로 올라오는 거예요. 이제 묘목이 저쪽 저런 것도 올라오죠. 원래 이렇게 저리 올라가 커가지고 내년 보면은 이만큼 커요. 그런 거 다 많이 올라오죠. 두릅 이게 상당히 많이 잘 번져요. 막 올라오잖아요. 수없이 올라오네요. 내년 되면 이거 막 꽉 차버려요. 두릅 심은 지가 한 5년 되는데 드문드문 한 개씩 심었는 두릅이 지금 이만큼 많이 번졌어요. 벌써 많이 올라오잖아요. 저 여기도 막 올라오네. 이 호수는 이제 뭐 오늘 따도 되겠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순을 많이 따지를 못해요. 내 먹을 건 뭐 조금 따가 한번 맛보고 뭐. 야, 앉아야지. 아니, 언제가 막 알았나? 앉아있어.